여러분, 창천의 이슈가르드 기억나시나요? 한국 기준 무려 8년이나 지났는데요. 드래곤이 인간과의 전쟁을 선포한 용시전쟁으로 인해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확장팩이었습니다. 모험가는 용시전쟁 배후에 감추어진 비밀들을 파헤치며 여러가지 인물들을 만났었는데요. 지금 그 인물들은 뭘 하며 지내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줄 퀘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추억여행이라는 퀘스트입니다. 이 퀘스트는 포르탕가 집사에게 말을 걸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생각에 잠겨있는 포르탕가 집사는 모험가를 처음 만난 날을 떠올리고 있는데요. 과거는 미래의 길잡이라는 말과 함께 한번 과거를 돌아보는 건 어떠냐고 물어봅니다. 모험가는 그렇게 추억을 되짚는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먼저 보석홀장 거리에 있는 엘레이스를 찾아갑니다. 잠깐, 엘레이스가 누군지 모르시겠다고요? 당연합니다. 엘레이스는 이슈가르드 소개를 받을 때 처음 만나는 인물인데요. 시장의 대표로서 한두 마디만 나눴을 뿐 비중이 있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미안할 필요는 없는 게 엘레이스도 모험가가 흔한 나그네라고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 만난 엘레이스부터 모험가의 추억 여행이 시작됩니다. 다음 인물은 잊힌 기사 주점의 주인 지브리옹입니다. 지브리옹은 타타루가 종업원으로 있던 때를 그리워하는데요. 타타루는 모험가의 썰을 안주삼아 풀어 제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브리옹은 잊힌 기사 주점을 처음 연 사람은 사실 건국 12기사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데요. 이게 사실은 주점에 대대로 전해지는 검 한 자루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앞으로 잊힐 기사들에게 바친다 라고 적혀 있다는데요. 이게 12기사 중 생존자들이 역사에서 사라질 자신들을 위해 검에 새긴 게 아닐까라는 말을 합니다. 실제로 모험가가 본 과거 중에서 기사단 직위를 내려놓으며 술집이나 차릴까라고 말하는 인물이 존재합니다.
난 빠지겠어. 내가 충성을 맹세한 건 오직 할드라스님뿐이다. 죽은도 없이 무슨 기사 노릇을 할 수 있겠나?
아니, 괴공까지 왜 이러나?
깨끗하게 손 떼고 술집이나 하나 차릴까 해. 전쟁이고 배신이고 이제 다 지긋지긋하다.
자, 여기. 아마 이 인물이 잊힌 기사 주점의 초대 인물이며 검의 정체는 여기 보이는 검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포르탕가의 차남 에마넬랭과 그가 짝사랑하는 구름마루 초소 지휘관 라니에트입니다. 에마넬랭이 공을 세운답시고 모험가를 이용해 라니에트를 도와 구름신 비스마르크를 퇴치했던 것이 기억나네요. 지금도 라니에트와 에마넬랭은 비스마르크를 소환했던 바누바누족을 감시하며 구름바다의 평화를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포르탕가의 장남 아르투아렐과 매의 보금자리를 지휘하고 있는 레드월드입니다. 이 둘과 함께 이젤의 이단자를 미행해 소굴을 찾아냈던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그때를 추억하며 레드월드는 아르투아렐 경, 아니 아르투아렐 백작각하에게 감사 인사를 표하는데요. 아르투아렐은 원래처럼 불러달라며 출신이나 핏줄을 따지면서 거기에만 얽매여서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가려낼 수 없다 라는 명언을 날리게 됩니다. 포르탕가의 집안을 생각해보면 아르투아렐도 이슈가르드와 함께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처형당할 뻔한 라우반을 탈환하는 데 도움을 준 도마의 닌자 히기리를 만나게 됩니다. 이 마음씨 착한 히기리는 라우반의 상처가 덧나지 않을까 하며 라우반에게 연고를 전해달라고 모험가에게 부탁을 합니다. 라우반에게 연고를 전달해주자 라우반은 자기와 1대1 대결을 해 이긴 모험가의 말만큼은 따라 연고를 꼭 바르겠다고 합니다. 모험가는 실은 히기리가 연고를 부탁했다고 하자 참으로 심오한 계책이라고 하는데요. 히기리는 라우반이 치료를 귀찮아하지만 모험가의 말만큼은 들어줄 것이니 일부러 모험가를 심부름꾼으로 연고를 전달해준 것 같다고 합니다. 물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라우반은 마지막으로 일베르드의 복수에 모험가까지 휘말리게 된 것은 자신의 부족함 때문이라며 라우반은 다시 한번 모험가에게 고맙다고 말하는데 진짜 갓갓갓이 아닐 수가 없네요. 다음으로는 정신을 잃었던 이젤을 구해주고 보살펴 주었던 마르스샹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마르스샹은 모험가를 보며 인간과 용의 평화를 생각했던 이젤의 마음을 모험가가 잘 간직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소녀가 눈밭에서 얼어붙지 않은 시대를 보고 싶다던 이젤이 모험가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었던 것을 생각해보면 마르스샹의 통찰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울다하 궁정에서 나나모를 만나게 되는데요. 로로리토가 사과의 뜻이라며 자기 재산의 절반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이 재산은 홍련의 해방자에서 알라미고 난민을 국민으로 받아들이는데 결국 쓰이게 되는데요. 제일 고생했던 모험가에게는 새벽에게 뽀찌를 주는 것으로 사죄를 한다는데 이거라도 받아야지 별 수 있겠습니까? 다음은 이슈가르드의 반란군 조직 리더였던 힐다입니다. 힐다는 타타루에게 시비를 걸던 따까리들과 함께 있는데요. 따까리들은 이제 와서 사과할 테니 봐달라고 합니다. 그러고는 대답도 듣지 않고 이 셋은 갑자기 제멋대로 평민들의 손으로 얻어낸 지금의 이슈가르드를 평민들이 지켜낼 것이라며 의기투합을 합니다.
저희가 개고생을 했던 걸 생각하면 어이가 없는 상황이네요. 모험가는 계속해서 그리다니아로 넘어가 야슈톨라의 동생 야미트라를 만납니다. 야미트라는 옛날과는 달리 야슈톨라와 자주 연락하고 있으며 야슈톨라가 지맥을 떠돌아다닌 부작용으로 후유증이 심할 테니 옆에서 잘 지켜봐달라고 합니다. 역시 대슈톨라의 동생답게 마음씨도 따뜻한 걸 볼 수 있네요. 다음은 이딜샤이어에 있던 고블린족 슬로픽스를 만나러 갑니다. 슬로픽스는 잘 지냈냐는 인사와 함께 자기를 좀 도와달라고 하는데요. 남쪽 외딴 동굴에 혼자 사는 괴짜 할매 마토야가 개구리 사역마로 자기들을 괴롭힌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인지 확인해 보러 가는 모험가. 마토야는 야슈톨라도 자꾸 찾아와서 자기를 방해하는데 이번엔 모험가까지 와서 평화를 깨냐고 독설을 합니다. 모험가는 슬로픽스의 말을 전하자 마토야는 그게 무슨 개소리냐며 고블린 놈들이 자신의 포로꼴을 잡아먹으려고 해서 반격하라고 시킨 거랍니다. 그러고서는 고블린 따위의 말을 전하는 게 자신의 평화를 깰 만큼 그리 중요한 것이었냐고 일침을 날리는데요. 과거의 발자취를 되짚는 여행을 다니고 있다는 모험가의 말에 마토야는 모험가가 추억에 잠기기에는 너무 어리다며 굳게 마음먹은 바가 있으면 앞만 보고 나아가라고 합니다. 마치 마대륙을 가기 위해 자신을 찾아왔을 때처럼 말이죠. 노인네의 말을 다 전한 마토야는 이제 혼자 있고 싶으니 썩 꺼지라고 합니다. 역시 대슈톨라의 스승 아니랄까봐 말만 거칠지 마음만은 따뜻한 게 보입니다. 다음은 마대륙 아지스라의 발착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발착장 끝에 이상한 게 보이는데요. 점점 다가가자 웬 꽃다발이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꽃다발의 정체는 죽은 자의 넋을 달래는 꽃으로 알려진 니메이아 백합 꽃다발이었습니다. 이는 창천의 이슈가르드 마지막에 에스티니앙이 들고 있던 꽃으로 추정되는데요. 혼자 찾아와 자신과 함께했던 이제를 위해 두고 간 것 같습니다. 모험가는 마대륙에 온 김에 7대 천룡 중 하나인 티아마트도 보고 가는데요. 티아마트는 니드호그가 날아가는 모습을 딱 한 번 봤다고 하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봅니다. 사건의 전말을 들은 티아마트는 시간의 감옥 속에서 인간과 용이 어우러지는 미래를 지켜보겠다고 하는데요. 먼 훗날 티아마트의 행보를 생각해보면 세계관 디테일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험가는 친구를 기리는 곳으로 이동합니다.